일반 2부 준결승전 순천 오케이 대
광양 두발로. 광양 두발로. 광양 두발로.
광양 두발로 경기입니다. 광양 두발로 대 순천 오케이 일반부 준결승전입니다. 야를 빼내, 야.
네?
야를 빼내라고. 카메라 들어, 카메라를 잡아. 잡았냐?
네.
빼내.
아,
살살 잘 들어, 카메라. 니 바보 아니야?
어떻게 빼요?
카메라 잡아. 떨어지면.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트 내 경기장 내에는 심판, 선수, 감독 외에는 경기장 밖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경기장 내에는 감독, 심판, 선수 외에는 경기장 밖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꿈이 고생했으니까 여기에서 해설을 하는 거야.
네. 네.
지금 스카 이야기해주고. 심판님 카운트 좀 남겨주세요. 안 남겨줄 것 같아. 저 바보 심판이냐?
아따, 기쁨이. 기쁨아. 카메라맨으로 직업 바꿨어?
네. 2대 0인가?
몇 대 몇?
2대 0?
2대0 광양 두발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해설은 박노품 선수의 동생 박기품 선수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기품입니다. 해야지.
안녕하세요, 박기품입니다.
가져야 된다.
네.
높고 방학 때 뭐하냐? 방학 때 뭐해? 이리 와봐. 방학 때 뭐하냐고. 할 일 없지? 어떻게 어? 언제부터 방학이야? 어?
동현이 삼촌!
그래.
동현이 삼촌! 몇 대 몇인지 봐주세요. 몇 대 몇인지 봐주세요.
야, 몇 때문에
그쵸.
3대2 광양두발로 리드. 3대3 동점.
<laughs>
무슨 공격인지도 이야기해야지. 갈등 공격, 발포 공격 해봐.
그래, 갈등인지 뺑긴지 그런 것도 얘기해야지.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입을 잠시라도 떠들지 말고.
뭐 하는 거야, 또. 아, 진짜 1점 차에도.
명순이 실력이 더 줄었네, 왜?
할때 보면 연대. 잘하고 있잖아.
4대3 광양두발로 리드.
와, 9대9야.
근데 뭐
5대3 광양두발로 리드. 5대4 광양두발로 리드.
와, 그렇다, 뭐 했다, 이거.
어찌까 어찌까.
가자, 가자.
지금 집 따라가자.
같은 타임 부러운데.
19대
5대5 동점.
아니, 유튜브 어디 유튜브 누구 동영상인지 알아야지 뭐 내가.
6대5 순천 OK 리드.
야, 시간 끝나네.
7대5 순천 OK 리드. 7대6 순천 OK 리드. 8대6 순천 OK 리드.
네, 초급부 드림 정기팀 본부석에 오셔서 계좌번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상식도 하겠습니다. 초급부 드림 정기팀 본부석에 오셔서 계좌번호 남기시고 시상식까지 바로 하겠습니다.
9대6 순천 OK 리드. 10대6 순천 OK 리드. 10대7 순천 OK 리드. 11대7 순천 OK 리드.
정경근 회장님,
11대 8 순천 OK 리드.
우리 회장분들 앞에 김민근 사무장님 본부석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11대 9 순천 OK 리드.
그리고 초청 일반부 우승팀 아싸 고니팀과 준우승팀 여수 담원팀은 본부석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급부 드림 정기팀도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11대 10 순천 OK 리드. 12대 10 순천 OK 리드. 13대 10 순천 OK 리드. 14대 10 순천 OK 리드.
아이고.
15대 10 1세트 순천 OK 승.
이제 한 세트만 촬영하자.
응원했다. 응원했.